안녕하세요, 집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어려운 내용을 다 빼놓고 직구가 어떤 흐름으로 진행되는지만 딱 그 내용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은 직구가 어떤 프로세스로 돌아가는지를 전혀 모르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직구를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은 굳이 이 영상을 봐주세요. 가 아니고 제가 준비한 다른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그럼 가볼까요? 관세, 통관번호, 금지 품목, 전파 인증 뭐 이런 거 오늘은 하나도 얘기 안 할 겁니다. 직구 아직 못 해보신 분들은 이 직구의 전체 프로세스가 머릿속에 안 그려지니까 시도를 못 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물건을 사면 이게 어디로 이동하는지, 그럼 내가 할 일은 뭔지만 딱 볼게요. 요거만 알면 결제하는 사이트가 영어건 일본어건 중국어건 아랍어건 히브리어건 상관이 없어요. 내가 결제할 때 딱 두 가지 방법만 선택해서 하면 됩니다. 그럼 그 두 가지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. 첫 번째는 직배입니다. 직배는 직접 배송의 준말이에요. 직접 한다는 얘기죠. 내가 결제한 사이트의 업체가 한국 우리 집 앞까지 국제 배송으로 물건을 바로 쏜다는 얘기입니다. 직배는 쉬우니 간단하게만 말하고 넘어갈게요. 컴퓨터로 아마존에 접속하죠. 아마존에서 물건을 받는데 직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. 그럼 배송받을 주소를 영문으로 넣어요. 그러면 아마존이 너 한국까지 얼마 들어? 라고 알려주겠죠? 네, 그대로 결제합니다. 며칠 뒤 바로 집 앞에 도착할 거예요. 참 쉽죠? 직배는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를 검색해서 입력하고 비자나 마스터가 붙은 카드 등으로 결제하면 끝입니다. 체크카드, 신용카드 상관없어요. 끝. 두 번째가 메인이죠. 배대지. 배송대행업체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. 배송대행업체는 말 그대로 배송을 대행해줘요. 즉 미국에서 물건을 받아서 국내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 배대지를 언제 사용해야 되냐면 어떤 물건을 살 때 미국 내 배송만 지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만 배대지를 쓰시는 겁니다. 즉 직배가 안 되는 물건들은 이 배송대행지로 그 물건을 보내고 배송대행업체에서 이 물건을 확인한 후에 수수료를 받고 한국으로 배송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. 대신이요. 전체 흐름을 한번 볼게요. 컴퓨터로 아까처럼 아마존에 들어갑니다. 아마존에서 마음에 드는 물건을 봤는데 어라? 이번에는 미국 내 배송만 한다고 하네요? 그러면 그렇죠. 배송대행지를 써야겠죠. 배송대행 사이트를 들어갑니다. 가입하면 배송대행지에서 배송을 받을 수 있는 고유한 미국 주소를 하나 만들어줘요. 예를 들어서 제가 가입했다고 치면 배대지가 너 캘리포니아 A 지역의 32번 주소를 네 이름으로 써 라고 정해줍니다. 그럼 제가 미국에 저만의 주소가 생긴 거죠. 자, 이 새로 생긴 나만의 미국 주소를 다시 아마존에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아마존이 너 미국 주소가 있구나. 그럼 거기로 보낼게 해서 그 배대지로 물건을 보내게 됩니다. 자, 여기로 물건을 보냈어요. 근데 배대지는 이 물건이 오는 걸 알지를 못해요. 우리가 옆집 택배가 언제 오는지 모르는 것처럼요. 그래서 우리가 내 물건이 그 주소로 갈 거라고 배대지에 정확히 알려줘야 됩니다. 어떤 쇼핑몰에서, 아마존에서 어떤 물건이, 웹캠이 몇 달러짜리가, 50달러짜리가 가는지 정확히 알려주는 배송대행 신청서라는 걸 써야 됩니다. 그럼 이 신청서를 확인한 배대지가 물건이 들어오면 이 신청서와 동일한 품목이 제대로 왔는지 체크해서 맞을 경우에 수수료를 저희한테 요청을 해요. 그 수수료를 배대지의 사이트에서 결제하면 이 물건을 한국으로 보내주는 겁니다.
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나요? 결국 우리가 필요한 건 미국 주소가 필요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물건을 미국 주소로 보내고요. 그 미국 주소를 관리하는 업체에게 수수료를 내면 그 물건을 우리에게 대신 보내주는 겁니다. 즉 구매자, 배대지, 아마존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쉽지만 직구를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릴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